이 편에서는 덤을 다 소개하겠습니다.
유튜브에 이뱅족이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
응?
이뱅족.
먼저 이거 두 개는요.
잠깐만, 뭔가 사투리 쓰는 것 같아.
아니다.
이거 두 개는야.
얘는요.
아니, 아니, 아니다. 이것까지도, 이것만 선물인데.
이거 맞아.
이거 선물인데.
이거 맞아.
어, 이, 이 지퍼백 이쁘다.
응.
이거는 물풀그릇이고요.
이거.
이거는 키위,
이거는
왜
키위, 키위 이거랑 같은 거.
그 이거
이거랑 이거랑
이거랑 같은 거.
이거 안 내가
같은 거.
따라하지 마. 그 다음에 이 바나나 토핑 세 개. 하나는 반이 잘렸네요. 그 다음 수박 두 개, 그 다음 딸기 두 개. 이 딸기 토핑 제가 정말 가지고 싶었어요.
집었어요.
그 다음에
빵.
이거 스틱 두 개는요.
이거 스틱 두 개는요.
얘는요.
제가 월천님께
제가 월천님께
괜찮으니까
구매한 거예요.
한 거예요.
이거 두 개에 이천 원이고요.
이거 두 개 있잖아 이거.
이거 두 개 이천 원이고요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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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더 진한 게 더 길어요.
이게 좀 더
저는 근데 좀 더 진한 게 마음에 들어요. 이거는 뭔가 딴, 딱, 딱, 아, 뭐라 해야 돼.
이건 뭔가 딱
동그, 동그라고 선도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은데 이거는 되게 선명하고 좋아요.
선도 이렇게 성공하지 않는데
왜요?
좋아요. <laughs> 기억이 안 나 봐.
음, 좋아요.
좋아요.
왜요?
그리고 이거는 땡땡이 오피피 봉투.
이거는
이거 됐다 이뻐요.
땡땡이 오피피 봉투.
땡땡이 오피피봉투.
이거 됐다 이뻐요. 됐다. 이거 됐다 이뻐요.
이거 됐다 이뻐요. 뭔가 바보 같은.
<laughs> 되게 이뻐요. 이거는 교환할 때 나 그런 거. 어, 오렌지 토핑 하나 더 있었어. 요
야, 네가 막무가내로 다 담으니까 몇 개인지도 모르지.
여섯 개. 이거 소개했고. 개구리알. 개구리알 왜 줬지?
개구리야.
개구리가 왜 좋지?
어머!
<laughs> 알 나왔어.
알 나왔어.
알 나왔다고?
개구리알이 알을 낳았어.
아니, 슈퍼백이 알에 나온 거지.
그런가?
그런가?
뱃속이 투명한가?
뱃속. 개구리 알
네, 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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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렇게 연성, 이렇게 되었고요.
왜 이렇게 많아?
아, 이렇게, 있, 이렇게 있고요.
나 이거 좀 담아줘.
제가 한 가지 더 구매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포핑 쿠키입니다. 마지막 제가 남은 거를 제가 샀죠.
이천오백 원으로 구매. <laughs> 구매.
구매.
그래도 할인해줬어요. 오천 원으로.
네. 참 비싸죠. 두, 아, 두께를 왜 하지 내가?
이런.
<laughs>
두 개. 나도 뽀뽀뽀뽀한테 두 개 하는데.
이렇게.
두 개가
이거는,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레몬.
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.
뭐랑 레몬이랑 섞으면 소다 마시는데요.
그래도 좀 써주세요.
써도 된다.
그리고 된다.
응.
어쨌든 이렇게 포핑쿠키까지 이렇게 구매를 해서 네, 월천님 후기였어요. 감사합니다.
그다음 뭐 할 거야?